안녕하세요. 스마트 김과장입니다. 오늘은 싼타페와 싼타페 하이브리드, 네, 싼타페와 싼타페 하이브리드, 이제 특판 할인되는 재고와 이제 견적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는 것은 장기 렌트 견적서입니다. 장기 렌트 견적서고, 뭐 장기 렌트로 안 할 건데요 라고 하실 분들은 장기 렌트와 할부, 그러니까 현금이나 할부 하실 분들은 장기 렌트 견적과 반드시 비교해 보신 다음에 진행을 하시기 바랍니다. 일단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지금같이 그냥 뭐 당연히 싼타페는 지금 풀 체인지가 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할인이라는 게 당연히 없죠. 근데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특판 할인이라는 게 들어갑니다. 여기 보시면 차량 가격이 지금 3,546만원짜리인데 여기 취득 원가가 3,300만원으로 들어가 있죠. 왜 어떻게 해서 200만원이 빠졌지? 라고 하시는데, 일단 먼저 취등록세가 지금 포함인 금액이 3,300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등록세를 빼게 되면 실제로는 3,200만원이 실제 결제 금액이고, 이게 어떤 거냐면 캐피탈에서 미리 이제 구매를 해오면서, 그러니까 캐피탈에서 제조사 현대자동차에서 구매를 해올 때 대리점을 통해서 구매를 해온 게 아니고, 특판 할인은 일반 특판이라 그래서 대리점이 없이 그냥 어찌 B2B 거래로 보시면 됩니다. 기업 대 기업 간의 거래이기 때문에 중간 그 대리점 마진이 특판 할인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차종에 따라서는 틀리지만 보통은 한 100에서 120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할인된 금액은 장기 렌트는 기본적으로 면세 가격으로 받게 됩니다. 그래서 면세가 할인과 특판 할인이 적용돼서 실제 차량 결제 금액은 3,200만 원이 되는 겁니다. 3,200만 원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3,500만 원짜리를 만약에 이걸 할부로 구매를 하시게 된다면 할부 원금이 3,546만 원에 취등록세가 7% 계산되잖아요. 그럼 200만 원 정도 추가되겠죠. 그럼 3,700이 됩니다. 3,700이 할부 원금이 되는 거고, 장기 렌트는 3,300이 할부 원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할부 원금 자체가 한 400만 원 정도 장기 렌트가 더 저렴하다고 보시면 되고, 여기서 이제 금리 같은 경우는 뭐 할부는 뭐 당연히 개개인마다 다를 것이고, 장기 렌트 같은 경우는 일단 계산을 해보시면 60개월에 선납금 지금 30% 조건으로 했을 때 42만 원이잖아요. 근데 이게 그냥 단순히 42만 원이 아니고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금액입니다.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금액이 42만 원이기 때문에, 이래서 그 중요한 게 할부에서 장기 렌트를 고민하실 때 그 금액, 이 금액을 생각 안 하시거든요. 장기 렌트는 지금 60개월 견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5년 동안의 자동차 보험료와 세금이 포함된 금액이 42만 원이라는 걸 아셔야 되고, 할부 같은 경우는 이 그 납입금 외에 취등록세도 보통은 따로 내시죠. 할부금 안에 취등록세까지 거의 포함을 안 하십니다. 그래서 취등록세, 자동차 보험료, 세금까지 포함하게 되면은 월 납입금뿐만 아니고 최종적인 금액 자체도 장기 렌트가 훨씬 유리한 경우가 많은데, 그래서 이제 할부, 요즘에 이제 장기 렌트랑 리스로 많이 하시는 게 할부를 원래 고민하다가 이런 혜택 때문에 장기 렌트로 이제 넘어오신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다음으로 싼타페 하이브리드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싼타페 하이브리드도 지금 세제 혜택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현금이든 할부이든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도 동일하게 그냥 3,800이고 한 300만원 정도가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금 취등록세에서 저렴하게 들어갔죠. 뭐 이런 식으로 계산해 볼 수가 있고, 월 납입금도 뭐 38만 7천원 정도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비교를 해보시면 되고, 아무래도 이제 지금 할부나 렌트, 리스를 많이 비교를 해보실 텐데, 저희 이제 에이전시 업체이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다 비교를 해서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싼타페 같은 경우는 출고 기간이 아직 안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아마 쏘렌토랑 같은 기준으로 보게 된다면 뭐 한 6개월에서 12개월 안 정도 걸리지 않을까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신 다음에 차종과 연락처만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분이 연락드릴 겁니다. 감사합니다.